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모음픽과 백조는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 항상 올려드린 것입니다. 이번엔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모음픽이란 랜덤으로 승무패 유튜버 다섯 분의 픽을 모아본 것이며, 백조란 자금의 여유가 생길 때 참조해보시라고 백 조합 내외로 만들어본 최종 픽입니다. 각설하고 들어갑니다. 좌측에 있는 다득표의 픽은 말 그대로 토토팬분들이 선택한 다수의 픽입니다. 오른쪽에 해외 배당 역시 이름 그대로 해외 베팅업체의 배당으로 본 정배 대끼리 픽입니다. 두 픽을 비교해보시면 완전 똑같습니다. 딱 다른 게 두 경기가 있는데 다득표에선 칠 경기, 구 경기에 무승부표가 몰렸다는 거죠. 해외 배당은 두 경기 모두 홈팀의 승리가 여유로운 정배입니다. 해외 배당의 픽을 보면 다득표의 픽을 포함해도 사조합으로 사천 원짜리 대끼리 픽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변이 발생할 경기들의 더블픽으로 checking하거나 완전 정배를 버리고 역배를 노리거나 하죠. 팬들마다 그 이변을 주는 경기가 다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이변을 주는 경기 역시 다른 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럴 경우의 결과는 예측이 되시겠죠? 완전 다수의 적중자가 나오는 회차이거나 또는 항상 그랬듯이 이번에도 아홉 수에 머물거나 착순에 들어도 삼, 사착이나 한다는 거죠. 지금 해외 배당에 checking된 것, 그것과 여러분의 픽을 비교해보세요. 당연히 이변을 주었겠지만 그게 일삼팔 경기라면 이변을 준 경기 역시 다른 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유튜버 분들의 모험픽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일 경기에 이변을 준다고 준 게 본머스의 무승부가 네 분이나 되고 삼 경기에 뉴캐슬 무승부가 두 분, 팔 경기에 노팅엄의 무승부가 세 분이나 됩니다. 일 경기와 삼 경기, 팔 경기는 이미 이변이 아닌 게 되어버리죠. 그 세 경기 모두 사실상 정배가 가까운 경기들입니다. 솔직히 저 역시 초안에서 일 경기 본머스의 무승부, 팔 경기 노팅엄의 무승부를 checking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음픽을 보고 나니 오히려 단통으로 때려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네요. 이 세 경기에 이변으로 준 더블픽을 차라리 다른 곳에 사용해야 평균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독식이라고 표시된 건 유튜버 다섯 분 모두가 선택하지 않은 픽입니다. 어느 구독자분 말씀대로 들어와야 독식인 거지만 저놈들이 들어오면 어쨌거나 저희는 꽝 되는 거겠죠. 저 독식에 표시된 픽이 여러분에겐 있습니까? 있다면 몇 개나 있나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열두 개의 독식 픽 중에 그나마 확률이 높은 건 이 경기, 사 경기의 무승부와 십 경기 헤타페의 승리가 되겠네요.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는 고정픽 강추 보시겠습니다. 제가 이번 회차에 가져갈 강추 경기입니다. 초안에서는 저 역시 육 경기 크리스털을 가져가며 도깨비 울브스를 걱정했고 팔 경기 노팅엄이 첼시와의 맞전적이 좋아 무승부도 checking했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픽에서 울브스와 노팅엄의 이변이 checking되어 있기에 단순히 정배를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울브스가 도깨비 팀이라 해도 사실상 크리스털의 가파른 상승세를 무시할 수 없고 노팅엄과 첼시의 맞전적이 대등하다고는 하나 노팅엄의 승리는 아주 오래전 기록이고 지금의 첼시는 돌아온 폭격기라고 불러도 될 정도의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 다섯 경기만큼은 더블픽이 아닌 단통으로 가져가며 이곳에 썼던 더블픽이 있다면 다른 경기에 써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이제 백조합의 픽 보시겠습니다. 보통 정배에 서너 개의 이변픽을 추가하는 게 평균적인 접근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번 백조엔 정배를 포함한 이변이 다섯 경기이며 앞서 언급했듯 다수의 분들이 보는 이변보다 더 과감한 이변을 가져가며 오 경기의 경우는 초반부터 역배를 노리고 가기고 마음먹었기에 아예 정배를 버리고 무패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이 백조합이 착순에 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저희가 가장 많이 접한 리그로 편성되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 만만치 않은 회차입니다. 좀 더 과감한 조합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착순에도 들지 못하는 게 한두 번도 아니니까요. 적중 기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